안녕하세요. 교봉이입니다. 3월 5일자 투자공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트럼프의 발언으로 인한 알래스카 가스전 사업 전망. 기사를 보니 한국, 일본 등 여러 나라가 수조 달러를 투자한다는 뉴스이군요. 수조 달러를 투자해야 하는데 주가가 폭등해야 하는 건가요? 기업이 지출이 늘어나는데 이런 낚시성 뉴스는 그냥 넘어가시길. 두 번째 뉴스. 홈플러스 회생 절차 관련 뉴스입니다. 가진 부동산의 가치만 해도 차입금을 다 갚고도 남을 텐데 회생 절차라니 참 신기하네요. 알리바바는 물류센터가 필요하고 이마트는 매장 인수로 인한 사업 확장 그리고 두 기업의 합작법인 설립 조금 구린내가 나는 게 사실이지만 확실해지면 다시 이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뉴스, 밀리의서재 순이익 50% 배당에 관련 뉴스입니다. 아무리 개인 투자자들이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지만 그걸 악용하는 펀드사가 있다니, 신생기업의 현금성 자산 없는 기업에 주주환원을 요구하다니 정말 어이가 없는 뉴스입니다. 차라리 대주주인 KT의 주주환원을 요구하고 해당 기업에는 가진 현금성 자산을 재투자 비용으로 쓰라고 압박하는 게 맞는 게 아닐까요? 네 번째 뉴스, 우리의 흠슬라 HMM 관련 뉴스입니다. 주주환원을 대폭 강화한다는 뉴스이군요. 매각에는 이미 실패하였고 그럼 남는 건 무엇일까요? 대주주들은 정부이고 어떻게든 배당과 자사주 소각 등으로 자신들의 투자원금을 회수하려고 하겠지요. 부자하면 돈을 번다 하지만 최근에는 주가가 급하게 오른 부분이 있으니 조심 또 조심하시는 투자를 하시라 권하고 싶습니다. 언제나 주가는 가치에 수렴하게 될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